이 각자의 이기주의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? 가진 사람은 가졌다고, 안 가진 사람들은 안 가졌다고 다 지밖에 모르는 거 아니야. 먼저 뽑은 사람은 돈 핑계 대고 뭐 핑계 대고 하면서, 늦게 온 사람은 나 그때 제오인격 안 했다, 몰랐다, 나도 갖고 싶다 이러면서 서로 애초에 대화가 소통이 안 될 것 같은데 그걸 왜 싸워? 그런데 저는 만약에 복각이 된다면 가장 갖고 싶은 건 맹인이 골드 케이크, 다크 골드 케이크 말고요. 맹인이 그냥 골드 케이크 그 자체만으로도 금강불개 맹인이. 다른 건 갖고 싶은 게 없어요. 네, 그냥 맹인이 또 어떤 걸 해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기대가 되어요. 십일자 사도 이거 사실상 큰일 난 거 아니겠습니까? 그쵸? 이래서 호수마을에서는 맹인하지 말라는 것. 어? 감시자 목표 전환. 저를 놓쳤습니다. 좋아요. 이래서 깨알 디테일로 창틀 넘어갈 때 내 근처에 있다고 하더라도 걸어서 넘어간 거 아니겠습니까? 요 정도 디테일은 알아서 잘하자. 오케이. 야, 텔까지 빠졌죠? 이 정도면은 제가 한 건 했다. 어? 뭐지? 때려. 넘겨. 빨리 터뜨려. 뭐해? 왜? 왜? 방금 내가 몇 마디 했어. 왜 안 터뜨려? 왜 구출 안 해? 했죠? 했죠? 했. 지금이니? 오케이. 넘어갈 수밖에 없어. 방법이 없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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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됐다. 여기서 목표 전환 딱! 아, 이거, 이거 안 되는데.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죠? 그러게요. 아드각이 나오긴 하겠지만. 나이스! 거리를 최대한 좁혀야 돼요. 아드각은 나왔다. 오케이. 빨리 빨리 빨리. 좋아요. 오케이. 와, 다행이다. 문 열었고. 어, 이건 뭐야? 어, 아, 언제, 언제 왔어? 발소리도 안 들렸는데. 아, 깜짝이야. 총 써야 된다. 오케이. 저 사진 속에 있는 나, 어, 오케이. 구출해줬어요. 확인이요.
내가 느려서 먼저 갈게. 어, 꿀 고마워요, 곤충학자 세이. 감시자, 목표, 전환? 역시 피지컬로 붙으면 잽이 안 되는구만. 하! 오케이. 아, 왜 나한테 와요? 와우! 와우! 그러니까 왜 나한테 오냐고요? 제5인격 생존자 캐릭터 어떤 게 좋은가요? 주술사 좋은지 여쭤봤어요. 생존자 고민하지 말라고. 내가 항상 뭐를 추천합니까? 부동의 사천왕 캐릭터가 있다 이겁니다. 주술사, 선지자, 조향사, 탐사원. 내가 뭐 할지 모르겠다. 고민이 된다. 이 게임 잘 모르겠다. 내 캐릭터만 돌려가면서 플레이를 해줘도 누가 지금 당장 붙잡아도 평타 이상 치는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사천왕 하세요. 아유, 뭐 항상 득방. 내가 그거 하지 말랬지. 채팅을 치지 아니하면서 유튜브 영상에 댓글도 남기지 아니하면서 챙겨보고 있다는 것은 사실상 내가 믿을 수가 없다. 여러분들 이 자신의 존재감을 뿜뿜하지 않을 때 나는 그걸 알 방법이 없다. 말을 했어 안 했어? 어? 변신. 이건 잘못 걸렸죠? 저는 바보가 아니에요. 저 나무집에 지하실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아시는 분 계실란가? 엄마야? 내가 바보일 수도 있겠다. 약간 그런 생각이 방금 들었습니다. 아니 뭐 하는 거야 엄마?
아우, 뭐야. 아, 존재감. 아. 그냥 의자 구출하면 안 되는 거였어? 타자기도 여유가 있고 왜 그런 무리수를 하는 거야? 나 잠식된 것도 아닌데. 아, 또 시작이네. 아, 너 해독하면 안 되냐? 어? 그냥 너네 해독을 하면 안 돼? 네, 일단 잠식은 아니고요. 나무집 지하실 있었어 없었어? 아시는 분? 해독해! 해독해! 그냥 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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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말 잘 들어서 고맙다 샤머나. 너밖에 없다잉. 너밖에 없어. 오케이. 좋아요. 내가 바보가 아니라서 그만. 죄송. 오케이! 짝집이 지하실이었다.